아니, 어, 혹시 누구 친구분으로 오신 거예요, 지금?
아, 희철이.
아,
저는 목금 토일은 늦게까지 이렇게 일을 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전화해놓고 혹시 자는 누나 깼나 싶었나 봐요. 그래서 아유, 얼른 얼른 그냥 차 몰고 왔죠.
그러니까 너무 의리 있으세요. 지금 새벽 한 시 이십 분인데.
<laughs> 너무 보고 싶어서 왔어요, 실은.
아, 너무, 너무 의리 있으시다.
에, 너무 이쁘네. 아, 날씬하고.
잠시 후 은혁 친구 제대로 열받았다. 은혁을 위한 초특급 우정 몰래카메라. 친구냐 멤버냐 기로에 선 은혁의 마지막 선택은? 과연 럭셔리 마사지를 받게 될 사람은 누구? 그리고 우정 가득한 감독의 뒤풀이 현장까지. 하나 더 본편보다 더 재밌는 비하인드 스토리. 카메라 뒤편 꾸밈없는 모습들 전격 공개 coming soon.
야, 김경훈.
지난주 은혁의 몰래카메라. 만취 상태로 들이닥친 강인의 친구. 자신을 초대하지 않았다며 난장판을 만드는데,
나만 안 부른 거잖아. 누구냐? 너 멤버야?
황당한 몰래카메라의 주인공은 바로 은혁.
뭐야? 친냐?
은혁은 멤버들과 가짜 친구의 싸움에 휘말린다.
나와보라고!
한술 더 떠 가짜 친구는 촬영만 들어가면 행패를 부리고, 급기야 희철 덕에 촬영장은 더욱 살벌해진다.
야, 근데 나는 소개도 안 해주고 뭐야?
드디어 가짜 친구는 본격적으로 은혁을 무시하기 시작하고, 그 순간 보다 못한 은혁의 친구가 싸움판에
꾸준히 맞아? 친구가 얘기한 거 아니야? 아까 얘기하지 않았냐고.
얘가 안 했다고.
끼어드는데,
아, 그 제 친구한테 왜 그러시는데요?
누가 했는데?
아, 그 제 친구한테 왜 그러시는데요?
누가 했는데?
계속 술 먹고 와가지고 행패예요. 나이 먹어서.
친구 뭐냐고.
멤버 은혁이라고.
아까 얘기하지 않았냐고 나한테.
얘가 안 했다고.
아, 그 제 친구한테 왜 그러시는데요?
누가 했는데? 몇 살이냐?
아이, 예, 아.
스물두 살이에요. 하지 마요. 스물두 살이요.
두 살?
미안해요.
근데 술 먹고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죠. 방송 중인데 일인데 엄연히.
아, 너 같으면 생각을 해보라고. 한 명
아, 친한 친구 아니세요? 강희 씨가 친한 친구는 아니세요?
몰라, 난 친하게 생각했.
근데 친한 친구가 방송하시는데 이렇게 와가지고 그러시면 안 되죠.
친한 친구밖에 없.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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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처럼 왜 그래? 되죠. 지금 스태프들도 계시고 여기 친구분 다 오셨는데 창피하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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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야, 아, 야, 누구야? 아, 나와보라 그래.
그래서 어쩔 건데?
뭘 어째요 제가?
어? 어쩌라고?
형이니까 그러지 마요.
아니 뭘 어쩌는데요?
야.
야 뭐야?
너 스물두 살 아니야?
스물두 살인데요. 어쩌라고요?
장난 아니야?
장난 누가 하는데 지금?
하지 마, 하지 말자.
야, 하는 게 장난 같냐? 야, 너 나와봐.
형인데
술 먹었으면 어쩌라고.
나 아까부터 걸리적거려. 너 나와봐. 야, 조끼 나와봐.
그만해, 야.
나와봐.
나가요. 가서 나가요 지금. 나와요.
너 말고 이 새끼야.
하, 참. 진짜 괜히 없다.
형인데 형인데 그러지 마요. 형인데.
저기요?
우리 운영이 못 봤으면 못 봤지.
야, 야, 나와, 나와, 나와. 야, 니도 나와.
나와, 나와.
나오라고. 아, 말리지 마. 야, 조끼 말리지 마.
가만 있어봐 너.
야, 너 걸리 자꾸 걸리적거리니까 나와봐, 야. 여자 아니야? 너 남자 같은데 나와봐. 죄송합니다. 하지도 않은데 나와봐.
강인아 정리.
야, 나와보라고. 니는 나중에 나랑 나랑 얘기하고. 야, 야.
나와, 야, 그러지 마.
나와. 나와. 아, 니 나와. 어디에 들어가냐?
하지 말자. 일 크게 만들지 말자 진짜. 괜찮으니까. 아니 아니.
형 언제 끝나요? 아니 우리 솔직히 아니 시간도 그렇고 뭐 두 시간이면 끝난다는 게.
아니, 미안해. 자기가 방송에 꼭 나와야 되겠다고 자꾸 그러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처음에 계획했던 거랑 시간도 지금 그렇고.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
술 취한 사람이니까 그냥 우리 맨정신이니까 우리가 그냥.
김치형 왜 그래? 연기 그렇게 안 해도 돼.
조금만 하 참아주고.
되는 거 아니에요? 아직 밖에 있냐?
아니 근데
아까 아 존나 나 존나 언제 끝나 이거.
아, 잠깐 마지막 딱 마지막 멘트만 딱 치고 가자. 오, 오, 오까지. 어. 조금만.
미안해요.
그
미안한데 그거 형인데 덤벼들면 어떻게 술 취한 사람한테.
야, 야 나오고 싶어 발버둥 치던데 나와.
아니 아니야.
차 나와 정리만 해.
저기요, 저기요, 하지 마요. 네? 좋은 말 할 때. 어?
누구냐 또?
아니, 누구냐, 나 이름 있어요.
야, 영훈아.
야, 날 봐. 나한테 얘기하라고.
아 짜증나.
웃기잖아.
뭘 얘기를 해?
너 생긴 거 웃겨. 봐봐, 거기 봐봐. 어? 생긴 거 웃기다.
영훈아, 거울 봐.
너 주머니 손 빼, 임마. 뭐해? 너 아, 아버지 벨트 훔쳐, 훔쳐, 훔쳤네.
응.
어.
넌, 넌 뭐 엄마 고데기로 머리 했냐?
아니.
야.
어?
아, 나와.
장난 아니야? 참으려 그러는데 다 시비 걸잖아요 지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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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은, 너는 친구랑 사과해요. 형이니까 그랬으니까. 아니야, 아니야.
야, 저 친구지?
아니야, 난 네 편이니까 그러지 말고.
아, 쇼하지 마.
아니야, 난 네 편이잖아.
야, 장난 아니야? 친구 마지막 이거 나오라.
아, 좀, 야, 내가, 내가 얘기해, 난 네 편이야.
아주 좀, 좀, 하, 얘, 얘기만 나가자, 나가자고.
야, 은혁아, 야, 은혁아, 네 친구야, 네가 편, 야, 너도 그러면 안 되지.
나가자고.
너도 인생 빨리 미안해, 사과해.
아, 됐어요, 나와봐.
아, 너, 야, 너 빨리 너 미안해, 사과 빨리. 야, 이혁재 빨리 사과하면 사과만 해, 사과만 끝나잖아. 죄송합니다, 진짜. 아, 아, 네 친구가 사과해야 될 거 아니야.
야, 제 친구야, 쟤? 검은 조끼?
네. 아, 야, 이혁재 빨리 네가 야.
검은 조끼가 뭐예요?
야, 아, 야, 줄무늬 조끼 됐냐?
왜 그래? 아니잖아.
뭐?
유수 술 먹고 와가지고 행패예요. 나이 먹어서. 안 창피해요, 안 부끄러워.
혁재야.
스물둘이라며.
스물둘이요. 안 창피해요, 저한테?
아, 씨발, 야, 진짜.
너보다 두 살 더 먹었다.
야.
나 스물둘 나한테 안 창피해요? 안 쪽팔려요?
네가 더 창피해.
야, 이혁재 빨리 사과하면 사과만 해, 사과만 끝나잖아. 딱 악수하고 화해.
그러자. 아, 악수 한 번만 해야 끝내자.
어. 화해, 화해.
하자. 아니, 왜 술 먹고
야,
아, 아, 아,
와가지고, 왜 술 먹고 와가지고.
야, 네 멤버가 얘야, 얘야.
멤, 아니, 멤버 왜 따지는데?
아니, 야, 아니야, 은혁아 빨리 좀
내 친구 멤버니까 따진다, 이 새끼야. 야, 나와봐.
하지 마.
나가자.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나와봐. 와, 와, 새끼야, 와.
하지 마, 하지 마. 아니, 나가, 일단 나가자, 나가자.
알았어,
일단 나가자.
술 취했냐?
아야야야. 두 살 많다고요?
장난 아니야? 그래.
두 살?
그래.
군대 갔다 왔어요?
근데 면제다.
어이구, 대단하네.
아유, 아유, 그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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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냐 진짜.
넌 뭐 방위 갔다 왔냐?
어? 동민아.
아직 안 갔거든요?
어?
갈 거예요, 이제.
아직 안 갔어?
아니,
전 현역이에요.
몇 급 나왔냐?
동민아, 아니
야, 나와봐.
일 급 나왔어요.
아, 씨.
정리할게. 야, 야, 뭐야, 그거.
야, 나와봐.
야,
야, 야.
야, 나와봐, 나와봐.
이게 뭐야, 이거.
니 알지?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그
야, 왜 꺼내? 야, 꺼내지 마. 야, 꺼내지 마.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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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먹으면 내가
꺼내지 마, 그거.
야, 하지 말라고.
어떻게?
야, 나와, 나와, 나와.
야, 나와보라고!
이거 왜 꺼내? 야, 하지 말라고, 야.
야, 네가 그걸 기억하면 나를 안 불러? 장난 아니야?
아, 야, 야, 동민이 일로 와.
일로 와봐, 야.
너, 야, 야, 동 빨리 데려와.
야, 와봐, 야.
야, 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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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데려와, 야.
야, 쪼냐?
와, 와.
야, 동이 데려오라, 빨리.
일로 와봐.
야, 자꾸만 입고 뒤에 잡을까, 자꾸만 입고.
너 나와봐.
쳐봐, 뭔데? 뭔데요?
치는 게 아니라 꺼낸다.
꺼내봐요, 뭔데?
하지 마, 꺼내지 마, 꺼내지 마, 야.
야, 방송이고 뭐 난리, 난리나, 너.
난리 나요. 나 상관없어.
야, 야, 네 목숨이 날아가도 괜찮아?
꺼내지 마. 아, 동민아.
상관없어요.
진짜지?
이거부터 나가자.
아, 하지 말자.
후회 안 하지?
야, 동민아, 꺼내지 마. 아, 왜 그래.
야, 진짜 후회 안 하지? 야, 입 대봐, 입 대봐.
후회 안 해요.
아, 동민아, 씨.
후회 안 해요.
후회 안 한다.
꺼내봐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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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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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너.
야, 야, 안 돼.
너 뭐라고?
야, 야.
아! 아! 나 진짜! 아! 진짜!
봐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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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야, 야, 너, 너, 너.
야,
너 뭐라고?
야, 야.
아! 아! 나 진짜!
아, 씨.
어, 어떻게 이거.
자, 좀만 있다. 자, 자, 좀만 있다 이게.
진짜
아, 알았어.
자, 은혁이 몰래카메라 성공!
너는 뭐야? 너 아, 잠깐만.
나 하나도 못 봤어. 나 방에 있는
아니 왜냐면 내가 딴 애 같으면 괜찮은데 얘가 원래 학교 다닐 때부터 약간 똘끼가 있었어 진짜.
야, 형의 널 챙기는 모습 봤어? 어? 나의 널 챙기는 모습 봤냐?
이건 일단은 내 친구 역할을 해주신 분이신데 여기 너무 잘하고.
아!
고데기 얘기하고. 고데기 얘기하고 막 이쪽에서 아빠 벨트 얘기하고.
아빠 벨트 얘기하고.
나는 나는 마지막에 뭐 꺼냈는데 총 꺼내는 줄 알았어. 아 진짜. 나는 총 꺼내는 줄 알고 나 이게 죽는 줄 알고. 아 진짜로.
야, 어, 너, 너.
야! 야! 날 사이즈가 총 같진 않은데.
더 웃겨 보죠.
뭐
이거 끝내면 네 목숨이 위험할 수 있어.
어, 그러니까
후레쉬에다 이거 네 목숨이 위험할 수 있어.
나 진짜 뭐뭐 생각했냐면은 방구탄 생각했어. 방구탄 이렇게 터뜨려갖고 뭐 다 죽는 줄
자, 이제 여기서 우리 할 수 하나 알 수 있는 거야. 우리 은혁이가 저 친구 편을 당연히 들 줄 알았는데 끝까지 나한테 사과하라고. 그걸 보고서 아 제가 정말 너무 착하고 순수한 청년이고 한번 화도 한 번 안 내고 자기 친구한테 화내고. 내가 여자였으면은 아 진짜 이런 남자 보고 사귀었을 것 같아요.
아 나 괜히 일찍 들어가서 뭔 내용인지 하나도 모르잖아. 아.
정말 최고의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습니다. 화이팅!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쇼 비하인드 스토리 대공개. 노래 무대 속 슈퍼주니어 T의 완전 막장 모습들. 과연 이대로 무대를 마칠 수 있을까? 불법 녹화, 녹화 필수 쇼 비하인드 스토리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로쿠코 무대 뒤 기상천외 비하인드 대공개. 라이브 전 목청으로 목을 푸는 남자, 까칠한 희철의 독특한 발상법은 슈퍼주니어 T 로쿠코 무대를 준비 중인데,
나 타짜의 악이요. 이쪽은 고광렬이.
타짜?
자, 우리 이쪽은 정마담 김혜수 씨.
건이를 처음 만난다.
입술을 만지면
팬티를 보여줘라.
귀를 만지면 팬티를 보여준다.
어, 코를 만지면?
코를 만지면?
메이크업이 지워진다.
뭐야? 그거 하품 하려고 그러면서 우리가 이러고 부르는 거지. 효, 효신이 형이 보내면 이제 뺨 날린다 이제.
하지만 지나친 성대모사로 지쳐버린 희철. 어머, 누가 보면 조증 환자인 줄 알겠다 얘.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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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꺼봐 두꺼봐 너희 집에 불났다 불 끌어가라. 두꺼봐 두꺼봐 니네 집에 불났다 불 끌어가라. 두꺼봐 두꺼봐 니네 집에 불났다고 불 끌어가라고. 불 끌어가라고.
야, 두꺼봐 여기야.
거기야 불났어 괜찮아?
에로를 부르는 섹시 자장가?
야동.
어? 야동 보는 컨셉? 이런 게, 이런 게 나가면 아이돌 월드가 아니다? 아직 공개되지 않은 나 같은 건 없는 건가요 무대? 각자 네 명이 다른 컨셉으로 무대를 연출했는데
Yeah, this is the super thing.
자신의 소품인 침대 위에 걸터 앉아있는 성민.
침대 이뻐요?
어, 이쁘긴 한데 너무 작아요.
작아요?
제가 잠자기에는 조금 작은 것 같아요. 넓다 싶으면 옆에 여자친구도 한 명 있으면 좋겠고 여자친구랑 같이 이렇게 누워서 여러분 같이 누우실래요? <laughs>
침대를 나중에 결혼하시게 되면 함께 침대 쓰시게 되잖아요. 예, 예, 고민되시구나.
네.
어, 왼쪽 편을 쓰셨어요?
아직...
아니면 오른쪽 편을 들어 쓰실 거예요?
어, 글쎄요. 왼쪽? 사람의 왼쪽에 이, 쓰면은 자꾸 심장, 자기 심장 소리가 들린대요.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을 좋아하나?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뭐 여러 가지 막 설레임도 가지면서 좋아하게 돼버린대요.
여, 여자친구 이름이 아월이에요. 아이돌 월드 정말.
아월. 잘 자라 우리 아월. 어? 불 꺼졌네요. 안녕히 주무세요.
여러분 저의 아월이 돼주실래요?
이거 그거 아니야? 야, 뭐야?
무대 위에서 뭔가를 발견한 희철.
형님 이거 좀 너무 심하지 않아요? 지금 저는 처음에 저 센터 주고 나 가운데로 주시길래 가운데서 딱 예전 뭐 그 양현석 형님이 하던 거.
희철과 달리 럭셔리한 의자에서 노래를 부르셨던 양 사장님.
그래도 잘 나올 줄 알았는데 형 여기서 진짜 이래야 되잖아. 여기다 노트북 넣어주지. 그래서 넌 야동 보는 컨셉으로 가. 딱 네 이미지에 맞게. 너 침대 묶여있는 거야?
그러면 묶여있으면 그랬어.
양초.
들거리는 내 모습을 보면 그대 맘도 아프잖아.
좋다. 어차피 못 나갈 거죠 이거? 제목이 아이돌 월드인데 혹시 설마 이런 게 나가겠어? 이런 게 나가면 아이돌 월드가 아니지. Adult world. Making of 기가 막히게 보여줄게.
비하인드를 위해 기막힌 걸 보여준다는데.
야, 집어쳐. 아, 집어쳐. 야, 힘들어. 야, 노래도 못하게 생겼어. 힘들어, 씨.
드디어 무대가 시작되고 자신들의 파트를 마치고 무대 뒤로 빠져나온 은혁과 신동. 어머, 진짜 어덜트 월드로 바꿔야겠다. 이제부터 친구야 마사지 받자 뒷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럭셔리 타이 마사지를 받을 주인공들, 바로 은혁과 그의 친구들.
취해봐. 아, 호지 좀, 야, 취해봐, 빨리. 이 친구 누나가 영화 배우예요.
어? 한여름이라고? 아, 이런 거 나오면 안 되는데.
아니야, 나도 돼. 한여름 씨라고. 예전에 뭐지? 오, 사마리아.
그렇게 말하지 마. 같이 있었던 건 나야.
그래서 얘가 연기를 잘하는구나. 아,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전 친구들 죽는 줄 알고 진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총 꺼내는 줄 알았다고. 감사합니다. 아, 정말 케이엠은 아, 최고야, 최고, 최고.
한편 촬영을 끝내고 뒤풀이를 하고 있는 나머지 멤버들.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꽃을 피우는데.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살 안 찌지. 그냥 그냥 호박이야.
찌지. 어떻게 안 쪄.
그냥 호박이야.
끓는 거잖아.
꿀 안 넣은 거야.
없으면 어떡해.
아줌마, 누나 잠깐만요. 꿀 안 넣은 거죠, 호박에? 호박에 꿀 안 넣은 거죠? 넣었어요? 왜 넣었어요? 나 네가 정말 싫어. 진짜 네가 너무 싫어, 나 진짜. 어머님은 걱정하지 마라. 되게 막 제가 바빠서 집에 못 가면 집에 찾아가지고 이 친구 외국에 있을 때 제가 집에 찾아가지고 그런 사이예요.
와서 막 제 옷 훔쳐가요.
옛날 얘기지 이제는 안 훔치죠. 제가 연예인인데.
여기 친구예요, 제 친구.
신동 씨, 보고 싶다 친구야. 친구분 불러주세요.
보고 싶다 친구야.
아직 반갑지 못하고 아직 안 익었어.
먹고 싶다 고기 아니야.
감사합니다.
선배라고 하니까 너무 웃겨요. 원래대로 하세요.
원래대로 하세요.
너무 멀어. 선배라고 하니까 너무 멀다 우리. 그치?
누나, 누나들?
언니, 언니들?
왜 언니들이야?
애들이 막 고등학교 때 뭐 강인이는 어땠어요? 은혁이는 어땠어요? 뭐 신동이는 어땠어요? 성민은 어땠어요? 얘기할 때 저도 아 나도 저런 친구들을 같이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또 그만큼 더욱더 멋지게 해주시고 정말 피곤하신데도 나와주신 방실이 누나한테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고맙고요. 제가 또 연락드렸거든요. 네, 정말 많은 분들께 고맙습니다. 이제 카메라 형님도 이제 고기 한 점 가시죠 어떻게. <laughs>
댄스 경연대회 그런 게 있었어요.
네.
근데 그때 저도 나갔었거든요.
어.
시아준수랑 혁재가 딱 나온 거예요. 엄청 잘하는 거예요. <laughs> 진짜 충격이었어, 충격.
저는 학교의 밴드 보니까 알고 있었고 그래서 제가 먼저 말을 건너, 걸었어요. 제, 제 앞자리에 앉아 있었거든요. 제가 얘기를 하니까 이 친구가 자기 짝꿍이랑 막 자기 나랑 저랑 얘기했다고. <laughs>
저는 이제 일하고 있어서 바로는 못 들었고요. 이제 다른 친구가 문자 와가지고 슈퍼주니어 이제 태어났다고 뉴스에는 입원했다고 나왔는데 더구나 또 제 친구 이름까지 나오니까 떨려가지고 걱정 많이 됐어요.
바로 또 전화했죠. 네. 제가 받은 거예요.
어, 받았어요?
네. 병원에서 예, 받은 거예요.
조금 있다가
그랬고 괜찮냐고 그러니까 자기는 많이 안 다쳤는데 다른 멤버들 많이 다쳤다고 깜짝 놀랐죠. 사고 났다 그래갖고
허리가 너무 아파서 어, 나 이제 춤 못 추면 어떡하지? 진짜 무너지는 거야. 다 무너지는 것 같았어. 사고 나고 이렇게 아파 보니까 이제 그 고마움을 새삼 솔직히 잘 몰랐어요. 뭐, 뭐 이렇게 얘네들이 나한테 이렇게 고마운 애들인가 이런 거 잘 몰랐는데 딱 사고 나고 제일 먼저 이렇게 연락해서 걱정해 주는 거 보니까 친구들 잘 뒀구나. 근데 오늘 또 이렇게 몰래카메라 한 거 보니까 그냥 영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네. 출연료 안 나가죠, 얘네들?
네, 출연료는 오늘 마사지로.
그래. 나가면 안 돼.
아! 은희 씨 할만해요?
아!
마사지를 마치고 뒤풀이장을 찾은 은혁과 친구들.
잘 바꿨어? 많이 먹어. 예전에 서운한 것도 되게 많았었거든요. 왜냐면 자기 표현이 너무 확실해서 막 가끔 이렇게 서운한 말도 많이 하고 그래서 좀 이렇게 속상할 때 아 내가 은혁이한테 이런 형이었었나라고 생각을 되돌아보게 많이 해줬었는데 네가 누군가를 아끼는 그 모습을 보거나 나를 아껴주는 모습을 볼 때 너무 고마운데 많이 나한테 그런 감정을 들 수 있도록 많이를 아껴주는 사람 됐으면 좋겠어요. 사랑한다. 사랑해.
정말 친형제처럼 이렇게 몇 년을 같이 지내는데 제가 아직까지도 뭐 강인이 형한테 제대로 밥을 한번 샀다거나 뭐 이런 적도 없어요. 그래서 그 약간 미안한 마음도 들고 하는데 진짜 변치 말고 꼭 슈퍼주니어 멤버로서가 아니라 서로 아껴주는 그런 친형제처럼, 우리 형이니까, 강인이 형은 우리 형이니까.
무슨 친형제야, 친형제 임마.
진짜 잘 지냈으면 좋겠어.
어? 우리 형, 혁재 진짜 착하죠? 너무 착해요, 혁재. 그래가지고 제가 정말 데리고 놀러 다니고 싶어도 진짜 애 물들일까봐. 그래가지고
저희끼리는 그런 게 없었는데 봐주시는 분들께서 너넨 사람이 많으니까 힘들 거야, 너넨 안 돼, 팀워크도 안 맞을 거야 이렇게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오히려 다른 팀보다 열세 명이니까 뭉쳤을 때 더 큰 파워를 내죠.
동반자죠. 친구이자 동반자죠. 고마운 사람, 저한테 정말 고마운 사람이에요.
제가 말로는 사랑한다는 못하지만 적어주세요 이렇게. <laughs> 형들 사랑해요.
아, 보라고! 볼륨이 없어. 아, 오른쪽, 오른쪽으로.
더럽게 좀 만들고.
네가 먼저 만들었잖아.
자꾸 때리지 마세요. 얘기할 가치도 없어.
메이크업도
생일 생일!
에이씨! 이거 폐품 처리해야겠는데 이거?
울지마. 카메라지. 아이돌 월드 몰래 카메라였습니다. 몰래 카메라.
미쳐버릴 거야. 캡처해요. 이러시면 안 돼요. 야. 아, 변태. 아, 진짜 변태.
아. 다음에서 초특급 닭본사 프로젝트 아이돌 월드를 검색하세요.